시편 백육 편 말씀기도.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언약을 세우시고 지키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들을 경홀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베푸신 은혜를 늘 되새기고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받은 은혜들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본 것을 기억하게 하셔서 감사로 주님을 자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자녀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